예, 안녕하세요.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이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금일 읽어드릴 종목은 넥슨지티입니다. 넥슨지티. 넥슨지티 이제 급락을 한 부분이 있고요. 넥슨지티 지금 급락을 했고, 일봉상의 목표치가 구천오백이십 원이었는데 지금 슈팅이 나와서 다시 이제 복귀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. 삼십 분 봉상 이제 저번에 말씀드렸을 때가 제가 이쯤이었는데요. 이쯤이었는데 여기 장기 볼린저 상단을 한번 때릴 것 같다라고 했는데 고개를 때리지 못하고 고개를 때리지 못 거길 때리지 못하고 지금 밑으로 지금 빠지는 모양을 보이고 있고요. 이 추세선 이탈하게 된다면 이제 요 추세대, 추세대인 데서 그러니까 만 이천사백 원 근처에서 이제 반등을 한번 줄 수 있다고 했는데 반등 주고 지금 밑으로 급락을 한 부분이거든요. 그러니까 오늘 쉽게 말씀드려서 이제 넥슨 매각 그거 철회한다는 소식으로 지금 급락을 한 상태인데요. 이제 오 분 차트 보고 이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, 오 분 차트 말씀드리면 이게 이렇게 내려와서 이렇게 올라와서 이 목표치가 여기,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오 분 봉상으로 봤을 때는 좀 디테일하게 잡았을 때 구천구백오십 원이었거든요. 구천구백오십 원. 구천구백오십 원이었는데 이탈을 했어요. 그래서 이탈을 한 상태에서 요 추세대, 추세대가 지금 한 마디가 지금 더 내려온 상태에서 지금 반등을 보이고 있는 모습인데요. 반등을 보이고 있는 모습인데 여기만 이탈하지 않는다면, 그리고 전저점만 이탈하지 않는다면, 그러니까 이게 지금 쉽게 얘기해서 이렇게 대칭으로 빠졌을 때 지금 두 마디가 내려왔어요. 두 마디가. 두 마디가 내, 내려와서 지금 반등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 만 이백오십 원까지는 반등을 보일 수 있다. 반등을 보일 수 있다. 이렇게 이제 말씀드리겠고요. 요 부분을 조금 이제 넓게 보시면, 조금 넓게 보시면 이게 이제 이 상태거든요. 이 상태. 이 상태에서 반등을 보인 상태고요. 이제 이게 오 분 차트다 보니까, 오 분 차트다 보니까 이제 조금 더 이제 말씀드릴게요. 이제 쉽게 얘기해서 이 추세선을 걸었을 때 일단 넘었어요. 넘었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요런 N자형으로 갔었어야 되는데, 요런 N자형으로 갔었어야 되는데, 그러니까 만, 만 한 오십 원까지 갔었어야 되는데 지금 못 가고 다시 밀리고 있는 상태예요. 밀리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상태에서 이제 실시간으로 이제 말씀드리는 거잖아요. 지금 상태에서 이제 말씀을 드리면 요 라인만 이탈하지 않으면 됩니다. 요, 요 라인, 요, 여기, 여기 라인, 그러니까 구천삼백 원, 구천삼백 원만 이탈하지 않는다면 구천삼백 원만 이탈하지 않는다면 이 N자형 목표치가 지금 만 오십 원이거든요. 만 오십 원. 만 오십 원까지는 갈 수 있다. 만 오십 원. 근데 여기 한마디가 이제 만 이백오십 원이라고 했잖아요. 일단 목표치는 만 오십 원 이제 잡고 요까지는 가겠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겠고요. 여기서 이제 어떻게 움직일지 봐야 되겠죠. 여기서 어떻게 움직일지 봐서 만약에 추세대까지 붙느냐, 붙느냐, 아니면 이탈된 전저점 여기까지 갈 수 있느냐 없느냐가 이제 결정이 나겠죠. 그러니까 여기서 만 오십 원을 갔을 때 이 고점 여기를 돌파해야지만 이제 만 오십 원을 갈 거 아니에요. 그러면 구천칠백 원에서 구천육백 원 사이 여기 돌파했을 때 만 오십 원 주고 눌렸을 때 여기를 이탈하느냐 안 하냐에 따라서 여기를 만약에 이탈한다면 이런 식으로 이제 추세선이 나오다 보니까 이렇게 빠질 수 있겠죠. 이렇게 목표치 준다면 이런 식으로 재수 없으면. 그러니까 여기 일단 구천, 여기 구천육백 정확히 한번 보겠습니다. 이 양봉의 고가니까요. 아니, 종가니까요. 구천육백팔십 원 돌파 여부 확인하시고요. 구천육백팔십 원 돌파하면은 쉽게 말씀드려서 만 오십 원까지 갈 수 있다. 슈팅 나오면 만 이백오십 원까지 갈 수 있고요. 그러면 여기서 이제 어떤 모양을 그리냐에 따라서 여기서 이제 내려왔을 때 구천육백팔십 원에 이탈하게 된다면 이런 N자형으로 빠질 수 있다. 이런 N자형으로 빠질 수 있다. 이런 N자형으로. 그러니까 구천육, 만 오, 만 오십 원까지는 일단 리바운딩이 나올 것 같습니다. 예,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